무지속의 상극세계. 사람이 실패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몰라서이다. 몰라서 망하고, 몰라서 가난하게 되고, 몰라서 실패하게 되고, 몰라서 싸우고, 몰라서 죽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 우리는 성공자의 사례를 통해서도 배우지만 실패자의 사례를 통해서도 교훈을 얻게 된다. 이번 강의는 몰라서 싸우다 죽어서는 안 될 사람이 죽었다는 이야기이다. 무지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깨우쳐주는 강의이다. 시대적 배경. 비씨 육백구 년 남유다가 바벨론에 패망하기 직전 요시야왕 때이다. 역대하 삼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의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쏜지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이스라엘은 솔로몬 왕 이후 둘로 쪼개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지게 되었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았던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회개의 말씀을 외쳤으나 끝내 듣지 않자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만다. 반면에 보다 하나님을 잘 믿었던 남유다는 앗수르의 침공에 히스기야 왕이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함으로 물리치게 되었다. 그러나 그의 아들 므낫세 왕은 극심한 우상숭배를 행하고 많은 의로운 백성들을 죽이는 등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했다. 그 아들 아몬 왕도 아버지의 행위를 본받아 악을 행하게 되는데 결국 아몬 왕 이 년에 그의 신복들이 왕을 살해하게 된다. 이런 상황에서 어린 팔 세의 나이로 요시야가 왕으로 등극하게 되고 그는 암흑 같은 이스라엘에 마치 혜성같이 나타난 훌륭한 왕이었다. 요시야 왕의 업적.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 전에도 후에도 없을 정도로 의롭고 충성된 왕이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첫째, 유대나라의 모든 우상을 타파했다.
요시야는 팔 세에 왕위에 올라 삼십일 년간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섬겼다. 선조들이 섬겼던 모든 우상의 제단과 형상들을 불태우고 우상을 섬기던 제사장들을 다 폐하고 그 조상들의 묘까지 파헤쳐 해골들을 제단 위에서 다 태워버릴 정도로 완전하게 우상숭배의 뿌리를 끊어놓았다. 둘째, 여호와의 성전을 재건하고 율법책을 찾아 백성에게 하나님의 법을 가르치며 따르게 했다. 요시야왕 이십육 세 때 성전을 수리하던 중 율법책을 발견하고 조상들이 하나님께 크게 범죄한 것을 깨닫고 통곡했다. 그리고 백성들을 모아 율법을 읽어주며 오직 하나님께만 순종하고 율법 말씀을 지킬 것을 맹세하게 했다. 셋째, 유월절을 지키게 했다. 유월절은 출애굽을 기념하는 민족 최대의 절기로서 후손들이 잊지 말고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의미에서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키라고 명령하였다. 요시야는 사무엘 이후 이스라엘의 모든 왕들보다 더 크고 성대하게 절기를 지켰다. 이러한 요시야 왕에게는 한 가지 큰 근심거리가 있었다. 당시 유대를 둘러싼 국제정세를 보면 위쪽으로는 앗수르, 갈그미스, 오른편에는 바벨론, 아래로는 애굽이라는 강대국에 둘러싸인 입장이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침략으로 이미 멸망당한 상태였고 이후 앗수르에게서 독립한 갈그미스는 항구 도시이면서 무역의 도시로 번창하면서 남유다를 쳐들어오려고 늘 노리고 있었으며 추수 때마다 식량을 앗아감으로써 남유다를 위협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요시야는 항상 국방 문제를 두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다. 하나님께서는 요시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애굽의 느고왕에게 계시를 주어 갈그미스를 치게 하신다. 당시 상황은 갈그미스가 유대를 쳐서 세력이 커지면 애굽에게도 큰 위협이 되기 때문에 애굽 왕도 갈그미스가 늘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다. 그래서 군대를 이끌고 갈그미스를 치러 가는데 이스라엘의 영토인 므깃도를 지나지 않을 수 없었다. 남유다는 늘 갈그미스가 쳐들어올 것이라는 예상만 하고 있었는데 느고왕과 애굽의 군대가 올라오고 있는 것이다. 애굽의 느고왕은 사신을 보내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갈그미스를 치러 가는 길이니 길을 내어주고 애굽 군대를 막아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지 말라고 한다. 하나님은 요시야의 기도를 애굽 왕을 들어서 해결해 주시려고 하신 것이다. 요시야는 처음에는 애굽 왕이 보낸 사신의 말을 믿었다가 결국 신하의 말을 듣고 마음이 바뀌어 옷을 갈아입고 변장하고는 서서히 병력을 배치시키면서 므깃도의 전장으로 뛰어갔고 결국 애굽 대국과 맞서다 활을 맞아 전쟁터에서 죽게 된다. 요시야의 판단 실수. 애굽의 느고왕은 남유다를 치려고 온 것이 아니었다.
백성은 요시야가 순교했다고 생각하며 그의 죽음을 두고 슬피 울었으나 가만히 지켜보니 애굽이 유다를 쳐들어온 것이 아니라 갈그미스를 향해 북진하는 것이었고 실제로 느고왕은 갈그미스와 전쟁을 하였다. 그러나 애굽도 이미 유다와의 전쟁으로 많은 손실을 입은 상태였기에 완전한 승리를 거두지 못하게 된다. 결국 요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전쟁을 하다가 필요 없는 죽음을 당한 것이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를 깨닫고 통탄하며 애가를 지어 부르게 되었다. 애굽은 이스라엘과의 필요 없는 전쟁으로 전력을 상실한 채 갈그미스와 싸우게 되니 결국 패하고 만다. 하나님은 제이의 섭리로 바벨론을 들어서 갈그미스를 치는 후섭리를 하게 되었다. 그로 인해 이스라엘은 결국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고 길고 긴 포로 생활이 이백십 년간 시작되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서 선지자들의 절대 조건으로 이 차 섭리를 다시 진행하게 된다. 그러나 이 차 섭리는 결코 하나님의 원래의 계획이 아니었다. 요시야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 어이없는 고역기간을 겪게 된 것이다. 요시야를 통해 이루려고 하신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었다. 이사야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갈그미스는 애굽, 앗수르, 유대에게도 다 암적인 존재였다. 이 전쟁을 통해서 세 나라를 하나로 통합하고자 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 때 미리 이사야 선지자로 하여금 기록하게 한 것이었다. 그때 느고왕과 요시야 왕이 서로 하나만 되었다면 메소포타미아 전역에 정치, 경제, 종교, 문화적인 통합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 정치적, 군사적 강국인 애굽과 무역과 경제적 강국인 앗수르가 종교, 신앙적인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전 세계적인 큰 영향력을 발휘하며 뻗어나가는 것이었다. 이러한 기반 위에 메시아의 강림을 준비하려 한 것이었다. 하나님을 이렇게 잘 섬긴 의로운 왕인데 왜 전쟁에서 패하고 활에 맞아 죽게 되었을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현 신학에서는 요시야 왕이 이 사건을 풀지 못해 성경의 불가사의 중의 하나로 생각한다. 결국 요시야의 무지로 하나님의 이러한 뜻이 깨어진 것이다.
하나님의 이 차 재섭리. 하나님은 하고자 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다. 이사야 사십육 장 십일 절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일 차 섭리에서 안되면 이 차 재섭리를 통해서 더 크게 역사하신다. 하나님은 결국 사자 같은 바벨론을 들어서 갈그미스를 치셨다. 하나님은 바벨론에서 이스라엘의 죄를 탕감시키면서 바벨론을 하나님 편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며 이스라엘과 바벨론이 하나가 된 터전 위에 재섭리를 펼치려 하신 것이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바벨론에게 이스라엘이 순복할 것을 권유했던 것이다. 선지자는 하늘의 비밀을 먼저 알기 때문에 하늘의 입장을 대변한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니엘 등을 통해서 바벨론 왕들에게 많은 계시를 주시고 그들이 우상을 깨치고 하나님을 믿을 것을 기대하셨다. 그러나 바벨론의 왕들은 깨닫지를 못하고 오히려 교만해졌다. 결국 하나님은 패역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바샤 페르시아를 일으켜서 이스라엘 민족을 귀환시키고 돌아온 이스라엘은 비장한 각오로 성전을 재건하고 신앙을 재정비하며 종교개혁을 해나갔다. 이 터전 위에 사백 년 후에 메시아가 온 것이다. 무지속의 상극이 일어난 역사적인 사례들. 무상이 역사 속에서 너무 많이 일어났다. 정치, 종교, 문화 어느 분야든지 그 시대에 필요한 사람이 나타났지만 항상 그 시대에 기다렸던 자들이 무지 가운데 상극을 일으켰다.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오 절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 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북방은 기존성이 원수로 보는 곳이다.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나타난다는 것이다. 고로 원수도 사랑하라는 것이다. 일. 갈그미스 전투. 요시야의 고민거리를 해결해주기 위해 하나님은 애굽의 느고왕을 통해 갈그미스를 치려 했으나 요시야가 무지로 막음으로 인해 결국 바벨론을 통해 이 차로 갈그미스를 치게 된다. 이. 출애굽 역사. 이스라엘 민족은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면서 최고의 소망이 있었다면 애굽 종살이에서 벗어나는 것이었다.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 보낸 자가 모세이다. 모세는 유대인들과 함께 바로왕을 치는 일을 하려 했는데 우리가 언제 당신을 우리의 재판관으로 세웠느냐 하며 유대인들이 오히려 대적하고 막았다. 그래서 모세는 미디안 광야로 도망하게 되고 유대인들은 사십 년간 더 노예살이의 고통을 당하게 된다. 이후 사십 년 만에 모세가 돌아가 이 차 섭리를 일으켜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킨다. 삼. 가나안 복귀 역사. 모세를 통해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것이 원래 뜻이었으나 이스라엘 백성이 악평함으로 사십 년간 시간적 탕감을 받게 되고 여호수아를 통해 이 차 섭리를 펴게 되었다. 사. 초림 역사.
유대인들의 소원은 메시아가 오는 것이었다. 하나님은 그 소원대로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을 통해 유대민족을 하나되게 만들고 로마를 중심으로 세계 복음을 펴시려고 하셨다. 그러나 기다렸던 유대인들이 무지로 예수님을 죽이고 말았다. 결국 그들은 멸망당하였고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 이 차 역사를 일으키셨다. 오. 종교개혁 역사. 하나님은 루터를 통해 물질로 부패하고 성경적으로 무지한 캐톨릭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셨다. 그러나 캐톨릭이 루터를 핍박하고 죽이려 했기에 기독교를 일으키면서 교황권과 더불어 싸울 수밖에 없었다. 그 후에 또 캘빈이 나타나서 이 차로 확실한 종교개혁을 이루었다. 육. 지동설. 과학에서도 코페르니쿠스를 통해 천동설의 모순을 밝히고 지동설을 드러내려 했으나 기존의 세력들이 반대했다. 결국 갈릴레이를 통해 이 차로 확실하게 밝히게 되었다. 칠. 우리 민족. 하나님은 천주교를 통해 우리 민족의 종교적 무지와 질병, 가난, 우상숭배 등을 타파하고자 하셨으나 이 민족이 무지함으로 천주교를 반대하고 핍박함으로 말미암아 이 차로 기독교를 통해 하게 되었다. 팔. 재림 역사. 기독교의 소원은 예수님의 재림이다. 한때 기독교에서도 재림을 크게 외쳤으나 예수님이 오시지 않자 그 불이 식어버렸다. 예수님은 잠자고 있는 기독교를 깨우기 위해 이 시대에 안나수녀, 린다 뉴커크 등 많은 사명자들을 보내어 재림을 외치게 했지만 기독교에서 이단시하며 반대했다. 예수님은 이 차로 섭리사를 통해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일으킴으로 재림을 준비시키고 있다. 요시야의 실패 원인과 교훈. 일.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주관으로 판단하고 행한 것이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애굽 군대가 올라왔을 때 가장 먼저 이 상황을 하나님께 물었어야 했다. 하나님은 그 행하시는 일을 반드시 선지자들에게 먼저 알리신다고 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 요시야 시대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하고 있었다. 그 중요한 순간에 그에게 물어보지 않고 또한 본인도 기도하지 않고 자기 주관대로 판단해서 무리한 전쟁을 함으로 결국 죽게 된 것이다. 또한 요시야 왕은 반아수르 정책을 폈다. 고로 이번 기회에 앗수르로부터 독립하고자 했다. 그래서 느고가 갈그미스를 치고 앗수르를 도우러 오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긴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전쟁으로 인해 애굽과 유다와 앗수르를 하나로 연합하게 하고 오히려 바벨론을 없애려 한 것이었다.
고로 요시야는 자신의 생각과 정책 방향과 다르다고 판단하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자기 주관과 무지로 막은 것이었다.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 대군이 쳐들어왔을 때 당시 이사야 선지자에게 물어보았고 자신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다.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활 하나 쏘지 않고 앗수르를 없애주신다고 말씀해 주시고 결국 십팔만 오천이나 되는 대군을 없애주셨다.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 아합 왕은 아람과의 전쟁에 나가면 죽게 될 것이라는 미가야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를 옥에 가두어 놓고 전쟁에 나갔다가 결국 죽게 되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큰 용사이나 문둥병자였던 나아만 장군의 문제를 놓고 이스라엘의 왕이 옷을 찢자 선지자 엘리사를 통해 문제 해결을 받았다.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자기 생각으로 판단하고 결정하기 전에 반드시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물어야 한다. 이. 요시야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방법을 몰랐다. 하나님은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신다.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이 어디서 누구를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몰랐다. 하나님은 간구한 자가 생각한 대로 주기도 하시지만 다른 방법으로 기도를 이루어주기도 하신다. 딸기를 원했지만 상황에 따라 딸기 주스를 주기도 하신다. 삼위는 기도한 것을 때가 되면 꼭 주신다. 그러나 자기가 생각한 코스와 방법대로 똑같이 주지 않으신다. 삼위의 방법대로 여러 통로로 합당하게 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요시야는 율법책을 발견했으면 본인이 먼저 하나님에 대해 배웠어야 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방법을 연구하지 않았다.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배워야 한다. 무지가 억울함을 당하게 한다. 알면 할 일을 행하여 고통을 받지 않고 복을 받고 살았을 것을 알아야 할 것을 몰라서 못하는 자같이 억울한 자도 없다. 특히 하나님의 때와 시대에 하나님의 행하심을 알지 못하면 요시야처럼 아무리 의롭게 살고 하나님이 사랑한다 할지라도 자기 생각으로 판단하고 행하게 되어 망하게 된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사는 것이 최고로 억울한 일이다. 전능하신 삼위가 이 시대에 누구를 통해서 어떤 뜻을 펴는지 그것을 알고 살아야 한다. 특히 지금은 주님의 재림과 휴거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야 한다. 시대의 삼위의 뜻을 아는 시대 사명자에게 반드시 배워야 한다. 한치를 더 아는 자가 지구 칠십억 명보다 더 앞서간다. 천국을 간다. 아는 것이 행복이고 기쁨이고 축복이고 이상세계의 삶이다. 아는 것이 일억 천만 금의 황금을 얻는 자이다. 삼. 요시야는 애굽에 대한 폐쇄적인 고정관념을 갖고 있었다.
이스라엘은 과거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기에 애굽에 대한 적대적인 감정이 있었다. 하나님은 어린아이나 자기에게 원수되는 자를 통해서도 뜻을 이루신다. 자기에게 원수이지 하나님에게는 원수가 아닌 것이다. 원수라도 사명을 받은 자가 아벨인 것이다. 고로 그 사람에 대한 고정관념과 감정을 벗고 먼저는 그에게 하나님의 뜻이 있는지를 봐야 한다. 마음을 열어두어라. 이스라엘이 요셉 때 애굽을 도와준 조건이 있었기에 이스라엘이 힘든 때 그때 받은 은혜를 갚을 기회를 애굽에게 주신 것이었다. 사. 약속을 했으면 끝까지 믿어주는 조건을 지켜라. 절대 마음이 변질되고 변심해서는 안 된다. 요시야는 끝까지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두 마음을 품었다. 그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온 상대를 믿어주는 믿음이 적었다. 겉과 속이 다르게 행한 것이다. 한번 약속하고 믿었으면 기도하고 끝까지 약속을 지켜야 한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변질, 배신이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일편단심이다. 하늘 앞에 약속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지켜라 하셨다. 무슨 일을 결정할 때 갈그미스가 무엇인지, 누가 요시야이며 누가 느고인지를 꼭 분별하라. 인생을 살다 보면 큰 근심거리인 자기 앞에 갈그미스가 있다. 너희 앞에 갈그미스는 무엇이냐? 자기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위협적이며 불가항력적인 갈그미스. 이 갈그미스를 없애지 않으면 절대 존재할 수가 없다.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해결해 주신다. 그러나 자기의 갈그미스를 해결해 주려고 하나님이 보낸 사명자를 모르고 오히려 자기를 해하려는 자로 생각하여 악평하고 헐뜯고 싸우다가 결국 뜻을 이루지 못하고 죽게 되는 너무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 어느 때는 자신이 요시야 입장이 되어 도움을 받아야 할 때가 있다. 이때는 상대에 대한 고정관념과 나쁜 감정을 버려야 한다. 어느 때는 자신이 느고의 입장이 되어 누군가를 도와주어야 할 때도 있다. 이때는 상대가 요시야처럼 무지함으로 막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또한 어느 때는 자신이 바벨론의 입장이 되어 모든 것을 해결해야 할 때도 있다. 이 말씀을 역사적인 사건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각 개인에게 주는 말씀으로 잘 들어야 한다. 이 말씀을 주는 이유는 지금도 개인의 삶 속에서나 시대적으로, 종교적으로 모든 분야마다 무지속의 상극세계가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다. 이 강의를 확실하게 배우면 절대 인생 실패하지 않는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다.